여기는 제가 살 곳 서희 진접 스타힐스 백구 동 천팔백일 호입니다. 음, 지금 시스템 에어컨을 안 해가지고 조금 약간 많이 아쉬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음, 사전 점검을 왔는데, 아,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뭐가 뭔지. 근데 전체적으로 저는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별 문제 없다고 체크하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몇 번 이 정도, 뭐 얼룩 정도 있는 거 혹시나 몰라가지고 적은 거밖에 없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전경 십구 층을 선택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선택을 했는데요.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방을, 방을 이걸 트는 게 낫지 않았나 싶은 생각은 드는데, 뭐 지금 와서는 뭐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혹시나 서희스타힐스 오십구 비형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도움될 것 같아 이렇게 찍어봅니다.